제가 사실 이북에서 온 건 다 알잖아요. 전 이북에서 어떤 짓을 하고 살았냐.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고 그저 김일성이를 하늘의 태양이라 생각했고 내 자신의 운명은 내가 개척하는 줄로 알았어요. 우리 북한에는 무슨 구호가 있는가? 자기 운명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며 자기 운명을 개척하는 힘도 자기 자신에게 있다. 그래서 똑똑해야만 사는 것이 이북 사람들이 기본 실태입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요? 제가 탈북해서 우리 아들이 하나님 믿으라 하더라고요. 야, 이 자식아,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니까 엄마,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니 봤냐? 하니까 보지는 못했는데 살아계십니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근데 그거 뭐 어떻게 믿냐? 하니까 책을 보냈더라고요. 책을 보니까 뒤에 십계명이 있더라고요. 십계명을 보니까 아, 김일성 십대 원칙을 거기다 또 옮겨놓은 겁니다. 그래서 야, 이 미친놈아, 아, 우리가 이북에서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니 또 이걸 나보고 믿으라냐? 그러니까 엄마, 김일성이는 100년도 못 살았고 이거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부터 2000년이나 됐어. 2000년 전에 살아봤냐? 그러니까 살지는 않았지만 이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고 이 성경 자체는 하나님 그 자체입니다. 이러더라고요.
아멘.
아, 미친놈 다 봤네? 네가 하나님을 보고 주님을 봤냐? 예수란 사람을 봤냐? 하니까 거기 보니까 무슨 예수가 십자가에 달리고 어찌고, 야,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 왜 죽냐? 응? 십자가에 달아서라도 살아나와야 되지.
그렇지.
이러면서 아, 그러고 그 책을 쭉쭉 찢어서 불소수계를 다 해버렸어요.
아버지.
그러고 20일 만에 잡혀서 이북에 갔어요. 쫄딱 벗은 상태로.
뚝딱 벗어.
네, 쫄딱 벗고 실오리 한오리 걸치지도 않은 상태로. 아, 그것도 일반 각자는 각목은 때리면 부러진다고. 참나무 각목으로 만든 오승호 각목으로 사람을 패는데 눈앞에 벨지가 탁탁 튑니다. 팰 때마다 우리 같으면, 지금 같으면 예수님을 찾고 주님 살려주세요, 구원해주세요 하겠는데 그런 거 믿을 데도 없고 오직 내 강단으로밖에 이길 힘이 없더라고요. 정신을 바싹 차리고 응? 졸도하지 않으려고 애를 썼는데 어느 순간에 빡 여기와 맞더니 눈앞에 벨지가 탁탁 튀더라고요. 근데 또 여기 와서 탁 맞더니 뭐인가 푹 하더니 그 다음에 내 이 정신이 새까만데 그 다음 모르겠어요.
깨어나 보니까 손도 묶어놨고 발도 묶어놨고 침대에다 나를 묶어놨더라고요. 근데 왜 여기 와 있냐 하니까 아, 내가 뭐 잡혔대요. 이북이래요, 이기가. 난 중국인 줄 알았더니 이북이래요. 그러면서 너는 나라를 배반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저 죽지 않으면 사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라 이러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거기 의사들이 말하는 게 나는 내가 엄청 훈련을 통해서 다져졌기 때문에 그만큼 살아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은 나를 태초부터 택하고 그 순간에도 나를 쥐고 있었더라 이겁니다. 그전에는 몰랐어요. 근데 믿고 보니까 그것도 다 그렇구나 이렇게 믿어지더라고요. 믿어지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이 눈앞에 들어오고 내 운명이 하나님 손에 있구나 하는 것이 인정이 가더라 이겁니다. 이 한국에 와서요 신나게 돈도 잘 벌었어요. 저 포항해도 이동해서 응? 하루에 600원 벌면 잘 못 벌었다고 침을 픽픽 튀겨가면서 돈을 할 때입니다. 어? 목사님이 주일날 영업하지 말고 교회 오라면 아, 나 그러면 안 믿는다고 이러고 술 팔지 말고 술 안 파는 식당이 어디 있는가 나 그러면 안 믿는다고 무슨 예수 믿어 뭐 하는데 하면서 그렇게 지르면서 어저께 그 목사님이 서울에 올라왔다 가셨는데 그 목사님 내 때문에 엄청 속을 썩였어요. 그러면서 계속 지루하게 내내 찾아와서 주일날은 예배 참가해도 꼭 주일날에 벌어지는 것만큼 다음날에 벌어지니까 그렇게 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한번 보자. 그건 인간적으로 못 이겨서 내가 믿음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인간적으로 못 이겨서 주일날에 교회에 갔어요. 교회에 가서 참가해보니까 그 다음날에 보니까 뭐 더 벌어진 건 크게 없지만 어쨌든 크게 손이 나는 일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주일날은 그래도 그런 대로 참가했어요. 아, 돈이 너무 잘 벌어지는 6개월 동안 돈 안 벌어져요. 하루에 16만 원도 벌고 10만 원도 벌고 뭐. 그래도 그걸 놓지 않고 계속 치고 있었더니 죽도시장에서 도와주고 포스코에서 도와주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돈이 너무 잘 벌어지는 겁니다. 돈 버는데 정신 팔려서 믿음 생활은 뒷전이에요. 그리고 목사님이 와서 하면 아니 돈 줄게. 그 월세 얼마? 응? 전기값 얼마? 하면서 돈 갖고 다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좀 어렵고 힘들면 돈 갖다 탁 깔아놓고 이건 되지 않습니까? 뭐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 2년 4개월 만에 4억을 벌어가지고 처음에 돈 벌 때는 또 뭐 이랬는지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돈 벌면 내 교회 하나 세운다는데. 세우기는 뭘. 돈 벌어놓으니까 아들도 몰래 목사님도 몰래 얼마 벌었다는 소리도 안 하고 그 돈을 거꾸로 뒤집어 매고 이 서울에 왔어요.
어, 아,
다단계 홀려서. 다단계 저기 강남 8번 출구인가 2번 출구인가 거기 가면 다단계 그 무슨 다단계더라 잊어버렸네. 그 핸드폰 선불폰 하는 다단계 딱 앉아보니까 아차 내가 왜 식당을 하면서 그렇게 개고생했지? 아 이런 데 와서 대박을 터뜨려야지. 아이고 근데 핸드폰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약도 있고 건강식품도 있고 물건도 있고 난리. 오늘은 400만 원 했지 내일은 2천만 원 했지 싸들이다가 내가 있는 집이 20평도 안 되는 집에 약만 가득 차버린 겁니다. 그리고 어느 날인가는 대박이 터질 줄 알고 맨날 통장을 들여다봐도 돈이 나가는 돈만 있지 들어온 돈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그러면서 다단계를 안 해본 다단계 없습니다. 저 강남판에 가면 전신옥이 하면 전신옥이를 모르면 다단계에서 전신옥이를 모르면 간첩이랄 정도로 다단계 아카데미까지 졸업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계속 계속 미치는 게 다단계더라고요.
어, 아, 아멘.
이득을 볼 줄 알았는데 미치더라고요.
아멘.
그래 그래 들고 온 4억이 다 나가버렸어요.
어,
애들도 몰래 들고 도둑질에 들고 왔는데 아, 그 다음에는 어떻게?
주여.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이 나보고 왜 그렇게 우둔해? 4억을 벌었으면 그걸로 잘 살아야지. 왜 더 벌겠다고 그러냐면 그 욕심이 너를 죽인다고 이러더라고요. 우리 지금 거기 조성원 목사님 있잖아요. 그래서 조성원 목사님 공부하라 맨날 이렇게 째려보면서 왜 나하고만 못 살게 굴고 나만 공부하라고 그러는가 하고 이러면서 그랬는데 그렇게 해도 모질게 공부했으니까 지금 써먹잖아요.
할렐루야.
네, 나를 이만큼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눈에 보는 게 이 한국에 와서 눈에 보는 게 다 귀찮아요. 어떤 사람은 이래서 싫고 저 사람은 이래서 싫고.
어,
아, 핸드폰을 한 사람 해줬더니 돈 180만 원을 빚지고 안 갚아줘요. 그래서 확 해제를 해버렸더니 야, 이 씨발년아, 내가 누군 줄 알아? 이러더라고요. 그래, 니 누구냐? 하니까 지가 관악산 호랑이래요. 야, 이 새끼야, 네가 관악산 호랑이면 난 백두산 호랑이다.
어,
이랬어요.
아,
그러니까 이년 봐라, 니 아직 덜 혼났다고. 너 한번 오늘 가서 죽여버린다. 와, 죽여라. 이랬어요.
그저 사당역 5번 출구에서 난리가 났어요. 치맛바람에 하이힐 신고 나가서 돌려차기를 해버려가지고 그 사람이 뻥 나가 넘어지니까 순식간에 사람들이 막 새까맣게 모여드는 겁니다. 그때 출근 시간이어갖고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나는 내가 잘했다 그러고 저는 저가 잘했다 그러고 나중에 경찰서장이 오라 그럴 때 나보고 하는 소리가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배우라고 한국에 왔으면 한국법에 응해야 한다. 한국은 때리면 돈 나가고 맞으면 돈 들어온다더라고요. 아, 그럼 이제부터 때리지 말아야 되겠구나. 응. 그러고 살았는데 내가 얼마나 얼마나 모르고 살았으면 얼마나 얼마나 후진국에서 살았으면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10,000원 딱 나옵니다. 10,000원 나올까? 아, 이거 한 번 타는데 10,000원이고 다른 사람이 나갈까봐 내가 번쩍 뛰어나갔어요. 응? 그렇게 하고 14층까지 걸어다니다가 2달 만에 며느리인데 걸려갖고 엄마 다리 아프다며 왜 걸어다니니까 한 번에 10,000원씩 하는 엘리베이터를 어떻게 타니? 엄마 그거 무슨 10,000원입니까? 그러더라고. 10,000원이다. 거기 10,000원 쓴 거 니 못 봤니? 그러니까 아닌데? 그 10,000원이란 건 꼭 찼다는 소린데? 야 그런 것도 있냐? 그러니까 내가 모르니까 손해봤잖아요. 응? 타고 다녀야 될 거 못 타고 다니고 계속 걸어 다녔잖아요. 14층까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론 운동도 좋겠지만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몰라갖고 한국에 차 많은 것이 우리가 오니까 전국에 차를 못 하다 놓은 줄로 알았고 맨날 한국은 쓰레기통 뒤져서 꿀꿀이죽만 해먹는 줄 알았는데 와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정말로 이렇게 잘 살아보겠다고 대박 터뜨려보겠다고 다단계에 앉아서 만세를 부르다가 다 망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서 그때부터 누가 기도하라더라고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찾아주실 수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하나님이 찾아주시는 줄로 알고 맨날 기도했어요. 맨날 기도했는데 그때부터 결국은 조금씩 조금씩 믿음 생활이 들어가기 시작해요. 그 믿음은 들음으로부터 시작한다는 소리가 맞더라고요. 자꾸 가서 교회에 앉아 들으니까 그것도 그런가? 아니 내가 아는 건 그게 아닌데 반문하면서도 들어가는 것이 말씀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래서 믿기 시작을 했고 공부도 했고 또 그런데 왜 그 2009년도에 학교를 졸업했는데 왜 목사 안수를 안 받았냐? 아, 다단계에 가보니까 목사들이 그냥 앉아서 막 거짓말하고 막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근데 지금 알아보니까 그런 목사들은 교회도 없는 목사예요. 응? 자기가 정말 양육해야 될 성도도 또 한 명도 없는 이런 사람들이 가서 어떡하면서 대박 터뜨려 보겠다고 대박 터뜨려서 내가 교회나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더라고요. 그걸 제가 잘못 인식하고 목사 안수를 안 받고 있다가 2017년도에 겨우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
예, 정말 목사 안수도 받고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해서 14년이란 기간을 공부를 해서 그래도 받을 거 다 받았어요. 근데 문제는 14년을 공부하면서도 지금까지도 이 이북에서 배웠던 쓰레기 오물 그게 내 속에 차 있는 것이 완전하게 내버리지 못해서 때로는 반문질식할 때가 있더라 했습니다.
아멘.
그게 요 밑에서 자꾸 살아서 꿈틀거릴 때가 있더라 이겁니다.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힘이 세다고 돌려차기를 해서 남자들을 퍽퍽 거꾸리던 그때를 생각해보면 내가 그때 믿었더라면 그런 건 없었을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신천지에 다니는 어떤 사람이 신천지에 다닌다고 내가 막 난리를 치니까 목사님 신천지에 가서 신천지 사람들도 개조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는 개조가 아니라 자기가 개조된 겁니다. 신천지로. 응?
어,
우리가 갈 데가 따로 있고 올 데가 따로 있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신천지를 개조하려면 내 자체가 정말로 예수님처럼 준비가 됐을 때 가서 손뼉을 딱 쳐서, 응? 그 사람이 이길 수 있는 이 순간에 가야 된다. 이건. 지도 잘 모르는 게 가서 그런가비요 그런가비요 하다가 자기가 거기에 떡 물려 들어갖고 야, 전신옥이 이지 이만희가 어떻게 이 세상을 바꾸는가 봐라. 이런 놈이 다 있어요.
아, 세상에.
우리가 이 정도는 되지 말자. 우리 공부를 했죠. 하나님 말씀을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저나 여기 앉은 모든 분들이 오로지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내 생명이 주인이시라는 걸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어떤 것을 계획하고 생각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실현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나는 그거 하나만은 철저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정말 아들들, 며느리들, 손자들, 우리 올 때 3명이었는데 이제는 식구가 불어서 9명입니다. 그러면 9명의 믿음의 성도들이 지금 자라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커서 어떤 일을 하겠는지는 몰라도 지금 같아서는 조금 뭐 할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 8살짜리 손녀가 대단합니다. 응? 밥 먹을 때 기도 안 하면 막 난리가 나버려요. 응? 왜 기도를 안 하고 먹는가? 하나님이 주신 이 좋은 음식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해야지.
음,
응. 그래, 네가 기도할 길을 바랐다가 네, 그러지 않아도 기도하려고 했습니다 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딱 목사님처럼 해요. 이게 애들은 항상 들어야 된다.
아,
그러니까 애들이 가기 싫다 해도 교회를 계속 보내야 돼.
우리 애들이 교회에 가니까 계속 가니까 그렇더라고요. 제가 여기 서울에 올라오면서 집이 비어서 목사님한테 집을 맡겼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우리 집에 다니면서 우리 애들을 다 길러줬어요. 내가 잘한 게 그거 하나인 것 같아. 내가 목사님한테 그 집을 안 맡겼으면 우리 애들도 어디를 갔을지도 몰라요. 갈 자리도 갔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사모하는 그 마음을 영원토록 품고 주님 나라에 갈 때까지 나를 버려야 된다. 나를 버려야 된다. 제가 이제도 이야기했지만 때때로 그 옛날에 잔재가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건 지금 이만큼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 날 고쳐주셨다. 예, 내가 때때로는 좀 대견하기도 합니다. 내 자신을 생각하면 하나님이 고맙고 감사하고 우리 손자들 보니까 눈물이 나고 내가 어쩌다 이런 복을 받았냐. 그래서 다 정말 우리 모두 어떤 사람들은 40년, 내가 40년을 뭐 목회를 했다. 40년 목회한 게 지 혼자만 하고 자식들은 다 어디 돌아다니는지도 모르고 그러면 안 됩니다. 내 집부터 내 가족부터 전도하고 그 사람들의 믿음의 사람으로 키워놓자.
할렐루야.
내 혼자 천국 가겠습니까? 내 가족은 다 지옥 가는데. 예, 우리 명심합시다. 예, 오늘 간증은 이거로 끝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할렐루야.